네, 안녕하세요. Channel SeoJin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국에서 샀던 그 트레일러만 보고 있었던 여러분들이 이거를 한번 보고 싶어 할 것 같아서 네, 오늘 이 레전더리 몽키 팰러스를 한번 오프닝 해볼 거예요. 네, 이제 먼저 이걸 안을 해보면 게임 목표랑 규칙 같은 게 있고요. 이런 것도 있네요. 네, 판 하나 이런 것도 좀 있습니다. 이건 이렇게 배치한 것 같고, 일단 설명서가 응? 카드 목표. 설명서가 어디 갔죠? 원래 없는 건가? 없는 것 같네요. 그럼 한번 어떻게 하는 거지? 그러면 이거 딱 정리하는 거네. 먼저 한번 봉투를 뜯어보겠습니다. 이거는 자기 맘대로 하는 것 같아요. 그냥 뭐 설명서 있고 막 그렇게 빌드하는 게 아니고. 지퍼핀인가? 가위를 좀 잘라볼게요. 일단 이건 날라가고. 네, 이게 진짜 이게 따로 있었네요, 다행히. 근데 얘만 좀 분리수거를 해야 하는 것 같아요. 분리수거는 아니지만 일단은 다행히 얘는 믹스가 안 된 것 같습니다. 얘는 그냥 싹 부어주는 게 낫죠. 다 먼저 이거 다 셋업하고 하는 거라서 하는 게 그렇게 쉬운 건 아닌데 너무 다 흘렸어.
이게 있네? 몽키 주인공. 일단 이거는 잘 됐고, 그냥 이거 이렇게가 맞나? 일단은 간단한 거부터 시작할게요. 그냥 여기다가 부어. 그냥 부었네. 진짜. 됐고. 네, 이게 자리를 많이 차지하네요. 네, 이렇게 됐고요. 두 개가 있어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놓으면 이게 딱 들어가야 하는데, 일단 이거는 이렇게 완료됐습니다. 네, 이게 보니까 약간 여기 그냥 빌딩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내용 좀 어려우니까 제가 나중에 한번 방법 찾아오고 한번 해볼게요. 네, 몇 분 지나고 좀 봅시다. 한번 알아볼게요. 빠빠이. 네, 이따 봅시다. 빠빠이.